안녕하세요, 선배. 저기, 왜 부르셨어요? 아니, 저한테 볼 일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아, 그렇구나. 난 또 선배가 다른 거 시킬까봐. 아, 안마요? 당연히 해드려야죠. 이리 주세요. 아, 저희 비밀에 관해서요? 아직 말 안 했죠. 아는 사람도 없어요. 그야 들키면 안 되니까. 알죠. 들키면 끝장인 거. 저뿐만이 아니라 선배한테까지 피해도 가고. 그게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. 애초에 이런 거 누구한테 말하기가 좀 그렇잖아요. 아, 창피하다는 게 아니라요. 어떻게 보면 비밀 유지 같은 거나 다름없으니깐요. 남들한테 이런 거 말하면 이상한 눈초리로 볼 게 뻔하고. 네, 선배는 다른 사람 눈치 안 봐요? 와, 대단하다. 이러니까 선배가 좋지. 아, 근데 선배, 다음 수업 없어요? 수업이 없으니까 옥상에 있는 거겠죠? 아, 그렇구나. 아, 저요? 수업 없어요. 오늘 공강이거든요. 교수님이 아프셔서 그냥 과제로 대체하기로 했어요. 네? 더 이따 가실 건가요? 아, 그래요. <laughs> 시원하죠? 에이, 시원하면 시원하다고 얘기해요. 안 그러면 더 세게 할지도 모르니까. 어, 미안해요. 제가 너무 주제 넘었죠.
저는 선배한테 한두 가지 더 챙겨주고 싶어서 그런 마음에... 아, 저, 죄송합니다. 아니요, 뭐, 그, 그런 거 없어요. 진짜 선배한테 악감정이나 그런 것도 없고. 죄송해요. 진짜. 그럼 저 용서해 주시는 건가요? 아, 진짜요? 아, 네, 잘할게요. 원하는 거요? 어떤 거요? 아, 여기서요? 아, <laughs> 그, 그게 여기서 할 만한 게 아닌 것 같은데. 선배가 말하는 거 그거, 그, 그, 그거잖아요. 저랑 하고 싶다는 게. 아니요, 그, 그렇다고 해서 싫다는 건 아니고. 그, 커진 건 그러니까 서, 선배, 아니, 주, 주인님 탓이고요. 어쩔 수 없잖아요. 사실인데. 참, 미워. 네, 알겠어요. 화 안 낼게요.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. 그럼 용서해 주시는 거죠? <laughs> 근데 선배, 진짜 여기서 하는 거예요? 그냥 저희 자취방에서 하면 안 될까요? 남들이 들어오면은 어쩌려고요.
아, 아니요. 주, 주인님이랑 하고 싶죠. 당연히. 여, 여기서 벗으라고요? 아, 여기요. 이렇게 된 건 주인님 탓이니깐요. 책임 져주세요. 아, 아, 죄송합니다. 싸가지 없게 얘기해서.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. 네? 아, 자, 잘할 테니깐요. 한 번만. 날 따라와라.